식용유를 들고 트럼프 대통령이 아! 막 이러고 있는데 시진핑 <laughs> 주석이 옆에서 음, 음, 지겨워. <laughs> 약간 이런 표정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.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더 썸네일 보고 와보시죠. 제가 그거 보고 정말 빵 터졌거든요. 그러니까 그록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제 재미난 이런 이미지 창출하는 것도 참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.
한번 보고 갈까요? 제가 오늘 그록 사를 열심히 굴려서 돈을, 돈이 많이 드는 프로그램이잖아요.
후보군이 있어요, 후보군.
요거 제가 첫 번째로 만들었던 거. 이제 쿠킹 오일과 콩을 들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.
네.
시진핑 국가주석은 뭐라는 거야? 이런 느낌으로 좀, 좀 보고 있는 화면이겠고요.
<laughs> 표정이 진짜.
자, 다음 건 요거 또 만들어 봤습니다. 일단 수출을 하긴 했어요.
예.
어, 들, 들고 있죠. 그래, 가져갈게. 이런 표정을 갖고 있는데 이번엔 식용유다 라고 이제 외치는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.
음.
근데 신기한 게 에이아이가 보통 이렇게 인물의 구체적인 모습을 그리지 못하는 게 제한되어 있는데 어, 일론머스크의 그록은 그런 거 없습니다.
네.
다 해주더라고요. 또 한 가지, 어, 이제 콩을 들고 식용유를 가리키면서 어, 소리치는 어, 백악관 브리핑장에서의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.
저게 중국산 식용유인가요?
아, 약간 그 한자 같은데 에이아이 서체죠.
한자 같은 게 간서체 같이. 에이아이 서체.
뭔지 모를 글자 써주잖아요.
<laughs> 네.
뭐 그걸로 보시면 되겠고, 시진핑 국가주석의 얼굴이 묘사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저는 저걸 보면서 아, 그록이 시사에도 능통하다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어요.
어, 진짜 같죠. 그리고 또 하나, 이 대두 줄기를 들고 곧이라도 이제 내려칠 것 같은 그런 표정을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, 이렇게 어, 하는 어, 만평을 한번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.
네. 이걸 보고 제가 완전 빵 터진 거예요. 막 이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나 식용유 안 살 거야 막 이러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정작 옆에 있는 사람은 응 그래 <laughs> 응 약간 이런 표정?
안쓰러워 보이잖아요.
약간 그래 또 그러는구나 약간 이런 표정? 그 보자마자 전 지하철에서 봤거든요. 정말 사람 많을 때 웃기가 쉽지 않잖아요.
예.
보다가 <laughs> 진짜 그냥 웃어버리고 마는 그런 썸네일이었습니다.